어, 오늘 진행할 내용은 기출문제 위주로 해가지고 수학적으로, 네, 여기서 이제 수학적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주로 미적분, 주로 이제 미적분을 이용을 해서 꼭 풀어야 되는 문제만 쫙 추려가지고 오늘 이제 쭉 진행을 할 거고요. 근데 이제 어, 파동 내지는 진동 방정식 같은 경우가 이제 사인 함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약간 가미를 해가지고 출제되었거나 출제될 수 있는 정도를 오늘 약하게 가볍게 다룰 예정입니다. 음. 자, 일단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본 강의 때는 항상 셔츠를 입고 타이를 매고 진행을 하는데 오늘 복장이 왜 이러냐? 특강이니까. 네, 이제 일종의 타이를 매는 거는 약간의 이제 내심적인 마음가짐, 그리고 여러분들에 대한 그 예의를 갖추자 뭐 이런 거였는데, 그럼 오늘은 예의를 안 갖출 거냐? 네. 오늘은 대충 할 거냐? 네, 대충 할 건 아니고요. 대충 하는 건 아니고 좀 특강이니까 막 죽어 이거 보다가 죽어야지 막 이러지 말고, 아, 요 되게 짧은 주제, 작은 주제 하나를 그걸 이제 오늘 좀 많이 커버를 해서 시험에 나올 만한 거 나오면 맞춰야지 이런 식으로 갔으면 좋겠다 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맑게 가벼운 마음으로 강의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평소에 문제풀이 강의하는 것보다는 뭐 계산 과정도 조금 더 해드릴 거고 약간 천천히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쭉 잘 듣고 필요한 거 간략하게 적으시면서 따라가시기에 버겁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거기 이제 보시면은 뭐 물리수학이라고 되어 있는데 내용은 뭐 거의 별로 없습니다. 첫 번째가 미적분. 사실은 물리, 그러니까 우리 시험 범위가 사실상 이제 일반 물리학이 시험 범위이기 때문에 일반 물리 수준에서 미적분이 없는 부분은 거의 없어요. 물리책 전체가 다 미적분 정리한 거다라고 봐도 크게 틀리진 않는데, 단 시험을 이제 한도로 해가지고 줄여서 생각을 해보시게 되면은 음, 프린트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얘는 뭐 식이 지금 물리 개념 정의가 나누기의 꼴인 거고, 적분이라는 거는 물리 정의가 곱하기의 꼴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드물게는 그냥 단순 나누기, 진짜 단순 곱하기인 아이가 뜻이 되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나누기인 경우에는 요게 변화율을 의미를 하죠. 그래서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는데, 이 순간 변화율, 즉 순간 기울기라는 부분을 물어보게 되면 이쪽은 미분을 이제 해줘야 되는 거죠. 그 다음 이제 곱하기 같은 경우도 요 둘이 관계가 있는 함수 관계에 있을 때, 그러니까 즉 얘는 이제 x가 변할 때 y가 변하는 정도라는 뜻이 되는 거고, 얘 같은 경우에는 x 변화에 대한 y의 곱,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될 건데, 음, 그 관계가 있을 때, 그래서 요게 이제 그래프상으로 엑스와이를 떠올렸을 때 그래프상으로 면적에 해당하는 물리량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요때 단순 곱하기로 면적을 구할 수 있는데, 이 y가 x 변화에 대해서 변화하는 값에 해당이 되면, 일정하지 않고 변하는 값에 해당이 되면 그때는 이제 적분을 때려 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일단 summary를 조금 잡고, 그 다음에 사실상 현실적으로 이거 외에도 미분, 적분, 그 수학 공식은 어마무시하게 많이 있을 건데, 현실적으로 우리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미적분에 관한 식은 그 정도를 알고 있으면 백 퍼센트가 커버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눈으로 한번 쓱, 아, 요거 미분하면 요렇게 되지. 쭉 미분 쪽, 적분 쪽, 적분 쪽 뭐 거의 없죠. 음, 사실상 시험에 나오는 적분은 그 다항함수 x의 n승 적분하는 거 아니면은 x분의 일 적분하는 거 두 가지밖에 시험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만 미적분하는 방법을 조금 기억을 하고 계시면은 시험 대비용으로는 충분하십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일 페이지 거기에 이제 시험 전범위에서 미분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거나 적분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거나 하는 출제 가능한 물리량들을 거기에 다 정리해 놓은 거예요. 아주 예외적으로, 아주 예외적으로 요거 이외에 게 나올 확률도 있긴 있어요. 근데 일 퍼센트 미만이라고 보고, 그러니까 여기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개수가 적습니다. 음. 자, 그러면 먼저 이제 역학 쪽을 보시게 되면 역학, 열역학 이제 포함해가지고 이제 가장 기초적인 역학을 다루는 거죠. 운동 상태를 다뤄야 되기 때문에 위치, 속도, 가속도 이렇게 이제 초반에 요거를 많이 다루셨죠. 음. 그래서 위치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해주면은 그럼 속도가 되는 거고, 속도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해주면 가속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거꾸로 하는 게 적분이기 때문에 이런 관계로 정리를 할 겁니다. 근데 좀 더 시험에 잘 나오는 유형은 등속도이거나 등가속도 운동이 시험에 훨씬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등속, 등가속도이면은 굳이 미적분까지 갈 필요는 없으시겠죠. 이미 알고 있는 걸로 문제를 풀면은 되는 거일 거고. 즉, 그럼 이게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게 등가속도가 아닌 가속도 운동을 했을 때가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음, 가속도가 변하는 거. 가속도가 변하는 운동을 하게 되면은 그러면 실질적으로 미분, 적분 등을 해야 될 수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거기에 좀 더 간략하게 표현해 놨으니까 눈으로 쑥 한번 훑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출제될 수 있는 주제가 이제 또 뭐가 있냐면은 요거 하나하고 충격량. 충격량이 이제 운동량의 변화량까지가 정의이고요. 얘가 힘과 시간의 곱으로 표현이 될 건데, 그러니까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요 힘이, 알짜 힘이 일정하면은 그냥 단순 곱하기 해주시면 되는데, 그래서 기출문제 보시면은 곡선까지는 아니고 직선 형태인데 요 알짜 힘이 계속 변하는 게 있을 거예요. 면적 구하는 게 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알짜 힘 내지는 이 힘이, 충격을 가하는 힘이 시간에 대해서 변하게 되면은 그러면 요게 당연히 적분을 해줘야 된다.
요렇게 이제 바뀌는 거죠. 바뀌었다라기보단 정의가 그렇습니다. 면적이 정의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일이라는 것도 물리에서는 굉장히, 역학에서는 특히 굉장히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죠. 잘 나오는 주제 중에 하나고, 여기가 이제 힘과 변위의 곱으로 정의가 되는데, 만약에 이동하는 거리 내지 변위에 대해서 힘이 일정하지 않으면, 일정하지 않으면 곱하기의 꼴이니까 면적, 적분.